어, 안녕하세요. 은비트입니다. 오늘은 제가 unboxing을 하려고 해요. 오늘 제가 unboxing을 할 거는 두둥! 오렌지 박스. 어, 어떤 걸 샀을지 한번 볼까요? 한번 제가, 어, 제가 산 제품을 unboxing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예쁘게 리본으로 포장이 되어 있어서 리본을 먼저 풀어보겠습니다. 짠! 제가 산 제품은 에르메스 슬리퍼예요. 어, 여름이라서, 어, 어떤 슬리퍼를 살까 고민하다가 예전부터 갖고 싶었던 스타일의 슬리퍼를 구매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all black으로 된 컬러는, 어, 너무 찾기 쉽지 않았는데 이번에 딱 구했어요. 짠! All black. All black의 에르메스 오란 제품입니다. 영수증이 있고요. 어, 어, 이 제품의 이름은 오란샌달. 이렇게 스티치로 되어 있어서 all black이지만 심심하지 않은 스타일의, 어, 슬리퍼예요. All black으로 된 스타일의 블랙 컬러의 샌들입니다. 블랙 컬러의 에르메스 샌들입니다.
오란 샌들을 착용했을 때의 느낌. 한국 사이즈로는 이백오십을 신는데 이 제품은 삼십팔 반이에요. 여름에 원피스 입고 신으면 예쁠 것 같아요. 제가 검정색을 고른 이유가 있는데 여름에 흰색을 신으면 화사해 보이잖아요. 가장 고민했던 컬러가 화이트였어요. 맨발로 걷다 보면 발바닥이 까매지는 경우가 생겨서 바닥이 하얗게 되면 발자국이 도장처럼 남아 매번 지워야 하고 번거롭더라고요. 그래서 all black이면 신경이 안 쓰일 것 같아서 블랙 컬러로 하게 되었답니다.